야, 잡아줄게, 잡아줄게. 잡았고. 챔버 나올걸? 잡았고. 잡았고. 와, 지금 상점에 RGX가 떠버렸네? 원래 사려고 했던 건 아울로를 사려고 하는데 1750. 아, 잠깐. 바로 가자! 오케이, 뭐 리뷰는 아마 다른 유튜버 분들도 볼 수 있으니까 보셨을 것 같고, 저는 경쟁이나 일반에서 실제로 쓰습니다. 일단 1라에 아무것도 안 뽑고 그래야 2라운드에 아울러가 나온단 말이죠. 2400원이라 갖고 안 보이는디 고스트 좀 살짝 먹고 싶은데. 돌렸다, 돌렸다, 돌렸다. 혹시 모르니까 남아있기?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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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비비비비비. 나이스! 그냥 걸려버리지. 그냥 맵 리딩 완벽해 버리지. 바로 그냥 오호. 오, 소리가. <laughs> 이야. 있다. 아, 요래 나. 야, 세이브 해야 돼. 해체 못해. 아, 미드에서 두 명 죽은 거 뭐야? 에야, 삐한다, 삐한다. 잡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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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이거지. 야, 온다. Help! 됐. 있다, 아직. 아, 이게 안 맞아? 아, 이러면 A 가지. 아, B 가지. 어? 확실히 근데 하늘색이 이쁘다. 됐. 아, 제발. 아울로야, 하필이면. 아. 야, 레이나 족같. <laughs> 레이나 총스킨 먹고 빼는 것 봐라. 해변으로 가야겠다. 나와, 나와, 나와. 내가 잡을 거야. 내가 잡을 거야. 내가 잡을. 째고 있는 아이소. 체임버다, 이거. 체임버. 체임버 잡을 수. 야, 나 싫어! 아니, 왜 또 내가 깼고. 아. 야, 뭐해, 뭐해, 왜, 야! 이거 맞아? 어? 이걸 살아? 아직 안 들어왔잖아.
셋. 헤븐 몰라. 좋았다. 아, 근데 아이소 궁 왜 나만 걸리냐? <laughs> 아, 어이가 없네. 잡았고. 아! 이걸 안 나와? 야, 아니, 아, 제발, 아, 제발, 제발. 1, 7, 나이스! 야, 먼저 갖다 박아줄게, 그냥. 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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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아니, 마우스가 책상 끝에 걸렸어! 아니, 손이 <laughs> 130도로 꺾였는데, 거의? 얘들아, 나 안 따라도 돼. 할 거야. 나 어차피 사이트 안 들어갈 거야. 야, 잡아줄게, 잡아줄게. 잡았고. 챔버 나올걸? 잡았고. 잡았고. 라스트 어디야? 와, 야, 아니, 이게. 아, 헤드가 끝까지 보이네, 저게. 아. 어? 아니, 아무리 내가 똥을 쌌지만 이거를 지는 거는 아울러 장전 너무 느려졌어. 너프당하더니 씨, 게이 됐네? 그죠? 똑똑히 봐라! 어! 야, 셋. 못 가, 이거. 아, 진짜. 닉스 무조건 와. 어! 닉스 형 감사? 어, 나 짤 거야? 힐 있냐, 우리? 힐 있네. 힐을 너 지금 받아버리면 좀 그런가? 아, 힐 달라 해봐라. 달라 해봐라. 달라 해봐라. 달라 해봐라. 오, 나이스. 이지. 야, 아이소 궁 있다. 야, 나 먼저 안 간다. 나 이번에도 걸리기 싫다. 진짜로. 아니, 아니. GG.